사마천은 BC 91년 55세 때 드디어 태사공서를 완성했다. 이는 48세 때 궁형을 당한 후 약 7년의 세월 동안 멸시와 치욕을 참아내면서 기록한 청사의 길이 남을 위대한 통사였다. 비슷한 시기 친구 임안이 2년 전에 보낸 편지에 대한 답장을 보냈다. 이것이 바로 보임소경서이다. 그 당시 친구 임안은 태자의 역모 사건 때 적극 진압하지 않고 두마음을 품은 죄로 의심받아 사형 집행을 앞두고 있었다. 보임소경서에는 사마천이 그동안 아무에게도 말 못하고 가슴 깊숙이 숨겨두었던 궁형을 당한 후 살아왔던 애절한 심정, 치욕스러운 삶과 자신의 처지, 역사서를 저술해달라는 선친의 간곡한 유지를 이루기 위해 유일하게 목숨을 구할 수 있는 궁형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깊은 고뇌를 아주 진솔하게 말하고 있다. 이제 잠시나마 2108년 전 그 시간으로 되돌아가서 사마천의 애절했던 그 마음을 읽어보려 한다. 저 태사공 사마천이 소경 조카에게 절하며 말씀드립니다. 지난번에 욕을 당하고도 저에게 서신을 보내 사물을 대하는 태도를 신중히 하고 현명한 사람을 추천하는데 힘쓰라고 일러주셨습니다. 그 뜻이 너무 간곡하여 마치 제가 그 말씀을 따르지 않고 세속인들의 말이나 하는 것처럼 원망하시는 듯 했지만 실은 제가 감히 그러지 않습니다. 제가 비록 재능이 없고 우둔하나 일찍이 덕망 있는 어른들의 유풍을 들은 바가 있습니다.
제가 궁형을 당한 이래 천한 직책들과 어울려 있어 움직이며 더욱 비난을 받고 있으니 좀 나아지려고 하면 더 손해가 됩니다. 사정이 이러하여 홀로 울적할 뿐 누구와 말할 수 있겠습니까? 옛 속담, 누구를 위해 일을 할 것이며 누구 말을 들을 것인가, 그대로입니다. 종자기가 죽자 백아는 죽을 때까지 다시는 거문고를 타지 않았죠. 왜 그랬을까요? 선비는 자신을 알아주는 사람을 위해 몸을 바치고 여인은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얼굴을 예쁘게 꾸미는 까닭입니다. 저는 이미 몸이 망가져 불구가 된 처지라 비록 대단한 재주를 품고 보물처럼 아름답고 품행이 허유와 백이처럼 고결할지언정 끝내 영예롭지 못하고 남의 비웃음이나 당하면서 스스로 더럽혀질 뿐입니다. 보내주신 서신에 마땅히 답해 드렸어야 하나 천자의 봉선의식을 수행한 데다가 자잘한 일들이 있어 만나 뵙지 못하는 바람에 속마음을 솔직히 전할 겨를이 없었습니다. 지금 소경께서는 죄를 떠안고 있어 형집행일이 연말인 다가오고 있습니다. 머지않아 저는 천자를 모시고 옹지방으로 가야 하는데 그 사이에 돌아가실까 봐 불안한 마음을 떨칠 수 없습니다. 제가 마음속에 비분과 고통을 미리 털어놓지 않는다면 떠나시는 혼백이 몰래 무궁한 한을 품을 것 같습니다. 청컨대 간단하게나마 저의 고루한 생각과 오랫동안 답신하지 못한 점을 말씀드리니 허물지 말아 주셨으면 합니다. 제가 듣기에는 수신은 지혜의 부절이고 사랑하고 베푸는 것은 인의 시작이고 주고받는 것에서 의가 드러나고 치욕을 겪는 태도에서 용이 결정되며 이름을 날리는 것이 행의 극치라고 하였습니다.
선비는 이 다섯 가지를 갖춘 후에야 세상에 몸을 맡겨 군자의 반열에 끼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익을 탐하는 것보다 더 큰 화는 없으며 마음을 다치는 것보다 더 아픈 피해는 없으며 조상을 욕되게 하는 것보다 더 추악한 행위는 없으며 궁형보다 더 심한 망신은 없습니다. 궁형을 받은 사람은 그 수가 헤아릴 수 없고 이 시대에만 있는 것이 아니기에 그 유래가 멉니다. 옛날 위령공이 옹거와 함께 수레를 타고 공자를 뒷수레에 타게 하자 공자는 진나라로 가버렸고 상앙이 경감을 통해 진여공을 아련하자 조량은 이를 한심하게 여겼으며 문제가 환관을 태우자 원사는 낯빛이 변하여 그 불가함을 간하였으니 예로부터 환관을 부끄럽게 여겼던 것입니다. 평범한 사람들도 일이 환관과 연관되면 심기가 상하지 않음이 없을진대 강계한 선비들이야 더 말래 못하겠습니까? 지금 조정에 아무리 인재가 모자란다고 하지만 어찌 궁형을 받은 자가 천하에 인재를 첨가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조상의 유업에 힘입어 관직을 수행한 지 20년이나 되었습니다. 스스로 생각건대 위로는 충성을 다해 신임을 얻지 못하였고 특별한 계책이 있다는 소리도 듣지 못하였으면서도 밝은 군주를 모셨습니다. 또한 과실을 바로잡고 결점을 보완하여 유능한 선비를 나아가게 하지도 못하였고 초야에 숨은 선비를 드러나게 하지도 못하였습니다. 밖으로는 군대에 종사하여 성을 공격하여 적장을 베고 깃발을 빼앗는 전공을 세우지도 못하였고 아래로는 열심히 일하여 높은 관직과 많은 녹봉을 받아 가족들이나 친구들에게 베풀지도 못했습니다. 네 가지 중에 하나라도 이룬 것이 없으면서 구차하게 얼굴을 세워 살아왔으니 아무것도 이룬 것이 없음이 이와 같습니다.
이전에 하대부로 있을 때에는 하찮은 논의만 했을 뿐 올바른 법령을 이끌어내지도 참신한 의견을 내지도 못하였습니다. 지금 몸이 망가져 비천한 처지에 있으면서 머리를 치켜들고 눈썹을 펴가며 시비를 따진다면 이것이 바로 조정을 경시하고 인재를 부끄럽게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 이런 처지에 제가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무엇을 말할 수 있겠습니까? 게다가 일의 본말을 쉽게 밝힐 수 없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대단한 재주가 있다고 자부했지만 자라서는 한 말에서조차 알아주는 명예가 없었습니다. 다행히 주상께서 선친과 연고로 인해 보잘것없는 재주를 펼쳐보게 공중에 드나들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저는 물동이를 이고 하늘을 볼 수 없다는 속담을 새겨서 사람들과 교우를 끊고 가정사를 돌보지 않았습니다. 밤낮으로 힘을 다해 직무를 수행하여 주상의 신임을 받으려고 하였으나 이 일이 크게 어긋나 버렸습니다. 이령과 저는 같은 시중의 직책에 있었으나 평소 가까운 사이는 아니었습니다. 서로 취향이 달라 술잔을 기울이며 은근히 사귄 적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그의 사람됨을 보니 자기의 뜻을 지키는 선비였고 효자였으며 사귐에 있어 신의가 있고 재물에 있어 청렴했고 가지고 버림에 있어 의의가 있었습니다. 또한 사리를 올바르게 분별했으며 검소하게 살며 아래사람들에게 공손하였습니다. 그러하기에 늘 분발하여 나라의 위기에 목숨을 바치는 것을 평소에 쌓은 바로서 그에게는 국사의 풍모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무릇 신하가 되어 만 번을 죽을지라도 일신을 돌보지 않고 나라의 위난을 이겨내는 것은 기특한 일입니다. 이제 하나가 어긋났다고 하여 신하를 목숨이나 보존하고 처자의 안위나 걱정하는 죄인으로 몰아붙이니 저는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또 이령은 5,000명도 안 되는 보병으로 적진 깊숙이 들어가 흉노의 궁정을 밟았으니 이는 범의 아가리에 들어간 것처럼 위태로운 일이지만 막강한 오랑캐들을 사방에서 공격하여 흉노 선우와 10여일간 전투를 벌여 적병을 너무 많이 살상하였기에 적들은 시신조차 수습하지 못했습니다. 이에 놀라 흉노 우두머리들은 좌우 현령왕들을 부르고 궁수를 배치하여 일국이 공격하고 포위했습니다.
천리를 오가며 싸웠지만 화살은 떨어지고 지원병은 오지 않으니 사졸들의 시체는 쌓여만 갔습니다. 하지만 이릉이 큰 소리로 전투를 지휘하자 군사들이 모두 분개하여 눈물을 흘렸으며 얼굴에 피가 흐른 채로 눈물을 삼키면서 쇠뇌를 잡고 칼을 들어 죽을 힘을 다해 싸웠습니다. 이릉이 패전하지 않았을 때 사신이 와서 보고하자 한나라 공경과 황후들은 모두 잔을 들어 황제께 승리를 축하하였습니다. 며칠 뒤 이릉의 패전이 전해지자 주상께서는 밥맛을 잃으시고 정사도 제대로 돌보지 못하셨습니다. 대신들도 불안에 떨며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저는 비천한 제 처지를 헤아리지 못한 채 슬퍼하시는 주상의 모습을 보고서는 어리석게도 충성스러운 모습을 보이고자 하였습니다. 제 생각에 이릉은 평소 병사들과 함께 동고동락했기에 병사들의 싸우고자 하는 의지는 옛날 명장들도 그보다 낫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전투에 졌지만 그의 뜻을 살펴보면 적당한 기회를 얻어 한나라에 보답하려 했을 것입니다. 일은 이미 어쩔 수 없게 되었으니 싸움에는 졌지만 공로는 만천하에 드러내기 충분했습니다. 저는 내심 이러한 마음을 아뢰고자 했지만 방법이 없었는데 마침 황제께서 불러서 물으시길래 이러한 뜻으로 이릉의 공로를 아뢰어 황제의 마음을 넓히고 대신들의 비난을 막고자 했습니다. 분명하게 다 말하지 못하였기에 황제께서는 이해하지 못하시고 제가 이사 장군을 깎아내리고 이릉을 유죄한다고 생각하시어 형리에게 넘기셨습니다. 제 간절한 충정을 다 끝내 전하지 못한 채 주상을 기만한 죄로 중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집이 가난하여 속죄금을 낼 수 없었고 사귀던 벗들도 도와주지 않았으며 주변 친척들도 저를 위한 말 한마디 하지 않았습니다. 몸은 목석이 아닐진데 옥리들에게 둘러싸여 깊은 감옥에 갇혀있을 때 어느 누가 하소연할 수 있었겠습니까? 이러한 처지는 지금 소경께서도 직접 겪고 계시니 저의 처지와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이릉은 살아서 항복했고 가문의 명성은 무너졌으며 저는 궁형을 당하여 잠실로 보내졌는데 거듭 천하의 웃음거리가 되고 말았습니다. 아, 슬프도다, 슬프도다. 이러한 사정은 일일이 쉽게 속인들에게 말할 수 없습니다. 제 선친은 훈장을 받을 만한 공을 세운 것도 아니며 역사를 기록하고 천문을 살피는 직책을 맡아 점치고 기도하는 일이라 주상이 희롱하는 광대로 길러져 속인들도 우습게 봅니다. 제가 벌을 받아 죽는다 해도 9마리 소에서 털 하나 잃어버린 것에 불과하니 땅강아지와 어찌 다르겠습니까? 세속에서도 절의를 지키다 죽은 사람으로 보지 않고 그저 장꾀나 부리다가 중벌을 모면하지 못해 죽은 것으로 여길 뿐입니다. 이 모두가 평소에 제 삶이 그렇게 여기도록 만든 것이죠. 사람은 한 번은 죽게 마련인데 태산보다 무거운 죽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죽음은 기러기 틀보다 가벼우니 이는 죽는 방법이 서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가장 좋은 것은 조상을 욕되게 하지 않는 것이고 그 다음은 자기 몸을 욕되게 하지 않는 것이고 그 다음은 체면을 욕되게 하지 않는 것이고 그 다음은 왕명을 욕되게 하지 않는 것이고 그 다음은 허리를 굽혀 모욕을 받는 것이고 그 다음은 죄수복을 입어 모욕을 받는 것이고 칼을 쓴 채 매를 맞으며 모욕을 받는 것이고 그 다음은 머리를 깎이고 쇠사슬에 묶인 채 모욕을 받는 것이고 그 다음은 피부를 훼손당하고 몸의 일부가 절단되어 모욕을 받는 것이고 가장 나쁜 것은 부형을 받는 것입니다. 예책에 형벌은 위로는 대부에게 이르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으니 이는 선비의 절개를 강제로는 어찌 할 수 없다는 것을 말한 것입니다. 맹호가 깊은 산속에 있으면 온갖 짐승들이 두려움에 떨지만 함정에 빠지게 되면 꼬리를 흔들며 먹이를 구걸하니 이는 공포 속에서 위세가 줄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선비는 땅에 금을 그어 감옥을 만들어도 그 안에 들어가려 하지 않고 나무를 깎아 관리를 삼아도 따지려고 들지 않는 것은 이미 정해진 바를 따졌기 때문입니다. 이제 손발이 묶여 머리에 형구를 쓰고 맨몸에 매를 맞으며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옥리를 보면 땅에 머리를 조아리고 옥졸만 보아도 숨을 죽이게 마련입니다. 왜 그럴까요? 감옥에 갇혀 위세가 줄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지경에서도 치욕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하는 자는 뻔뻔한 사람이니 어찌 귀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은나라 때 서백창은 제후였지만 유리에 갇혔고, 통일 진나라 때 이사는 성상이었지만 5가지 형벌을 받았으며, 회음후는 왕이었지만 진나라에 사로잡힌 적이 있고, 평월과 장호는 신하들 앞에서 스스로 왕이라 일컬었지만 감옥에 갇혀 죄목에 연루되었고, 장훈은 여시들을 죽이고 그 권력이 춘추 오패를 능가했지만 청제실에 수감되었고, 위기는 대장이었지만 죄수복을 입은 채 목과 손발이 형구에 채워졌으며, 계포는 주관의 집에서 노비 노릇을 하였으며, 관부는 관내에서 모욕을 받았습니다. 이들 모두가 왕후장상의 지위에 올라 명성이 이웃나라에까지 들렸지만 죄목에 연루되어 형벌을 받을 때까지 용감하게 자결하지 못하고 구차하게 목숨을 부지한 것은 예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이니 욕되지 않는 삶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로써 말씀드리자면 용감한 것과 비급한 것, 강한 것과 약한 것은 형세에 따라 결정되는 것이니 이러한 이치를 살피면 괴이할 게 무엇입니까? 사람들은 형벌이 가해지기 전에 미리 자결하지 못하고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늦추다가 채찍으로 맞고 학대를 당하고 나서야 절개를 지키려고 하니 너무 늦은 것이 아닙니까? 옛 사람들이 대부에게 형벌을 가하는 것에 신중했던 것은 아마도 이러한 이유일 것입니다.
무릇 인간의 감정은 생을 탐하고 죽음을 싫어하지 않음이 없으니 이는 부모를 생각하고 처자식을 돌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의리에 격분하는 사람들은 그러하지 않지만 여기에는 부득이한 사정이 있는 것입니다. 저는 불행하게 일찍이 부모님을 여의고 형제도 없이 홀몸으로 외롭게 살아왔는데 소경께서는 제가 처자식 때문에 살아간다고 보십니까? 또 용감한 자라고 모두 절개를 지키려고 죽는 것도 아니며 겁쟁이도 의를 사모하면 어디서라도 애쓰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제가 비록 겁이 많고 나약하여 구차하게 살아가고 있지만 죽을 때와 살 때가 어떻게 나누는지는 알고 있는데 어찌 감옥에서 치욕을 겪으면서 살고자 하는 것이겠습니까? 또한 노비와 하녀들조차 자결할 줄 아는데 하물며 부득이한 제 사정이야 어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연인하여 구차하게 살며 똥구덩이 속도 마다하지 않고 사는 까닭은 마음속에 담긴 것을 다 하지 못한 채 죽어버리면 문체가 후세에 드러나지 않을까 염려하기 때문입니다. 예로부터 부귀하게 살았지만 이름이 사라진 사람들은 셀 수 없이 많으며 오직 뜻이 크고 비범한 사람들만 칭송받았습니다. 주나라 문왕은 갇힌 채 주역을 풀었고 공자는 공궁에 빠졌을 때 춘추를 지었고 굴부는 쫓겨나서 이수를 지었고 좌구명은 실명하고서 국어를 지었으며 손비는 무릎이 잘린 후 병법을 정리했고 여불위는 촉당으로 유배가서 열암을 남겼으며 한비자는 진나라 감옥에 갇혀 세난과 고분을 지었습니다. 시경 300편은 성현들이 분발하여 지은 것입니다. 이들은 모두 마음속에 맺힌 것이 있었으나 그 뜻을 밝힐 길이 없었기에 지나간 일들을 저술하여 후세 사람들이 자신의 뜻을 알아주길 바랬던 것입니다.
좌구명처럼 눈이 멀고 손빈처럼 무릎이 잘린 사람은 끝내 서이지 못했기에 물러나 책을 쓰면서 자신의 울분을 달랬으니 자신의 문장을 후세에 전하여 자신을 나타내고자 함이었습니다. 저는 불손하게도 요사이 서툰 글에 의탁하여 천하에 사라져버린 옛 소문들을 망라해 그것을 고찰하고 처음과 끝을 합하여 성패와 흥망의 이치를 헤아려 위로는 헌원으로부터 아래로는 오련에 이르고 있으니 열표 12봉기 8서 30세가 70열전으로서 총 130편입니다. 이로써 하늘과 인간의 관계를 탐구하고 고금의 변화를 통하여 일가지연을 이루고자 합니다. 돌아보면 초고가 완성되기도 전에 이릉의 회하를 당하였으니 이를 이루지 못할까 하는 애석함에 극형 앞에서도 노여워하는 기색을 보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저는 이 책을 저술하여 명산에 숨겨놓고 그 사람에게 전하여 세상에 알리고자 합니다. 그리하면 저는 앞서 받은 모욕을 보상받을 수 있으니 만 번을 죽더라도 후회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는 지혜로운 사람에게만 말할 수 있지 속인들에게 말해주기는 어렵습니다. 또 죄를 받아 살아가기가 어렵고 하루는 비방하는 말을 많이 합니다. 제가 입을 잘못 놀려 화를 만났고 거듭 마을의 비웃음거리가 되어 조상을 욕되게 하였으니 무슨 낯으로 부모님 산소를 다시 찾을 수 있겠습니까? 비록 많은 세월이 흘러가더라도 수치만 더 심해질 뿐입니다. 이런 까닭에 하루에도 창자가 9번 꼬이고 집에 있으면 뭔가를 잊어버린 듯 하며 집을 나서면 어디로 가야 할지를 모르겠습니다. 이러한 수치를 생각할 때마다 나도 모르게 등줄기에 식은땀이 흘러내려 옷을 적셨습니다. 몸이 환관과 같이 되었으니 깊은 토굴 속에 숨어서 어찌 이름을 날릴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세속과 어울리고 시류와 함께 하면서 저의 광혹을 풀고자 합니다.
소경께서 현인을 추천하여 나아가게 하라는 가르침을 주셨는데 저희 속마음과 어긋나는 것 같습니다. 비록 제가 말을 꾸미고 다듬는다 하여도 세상에 도움이 되지 않고 믿음을 주지 못한 채 욕만 당할 뿐입니다. 간추리면 죽은 뒤에야 시비가 가려지겠지요. 서신으로 저의 마음을 다 전하지 못하고 고루한 글만 전하게 되었습니다. 삼가 절을 올립니다.